이게 산낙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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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맛있겠다.
꿈틀꿈틀댄다. 좀 불쌍하긴 하다.
너무 감사해요.
홍어 사와. 야, 이거 해갖고 지금 가는 길 이런 거 찍으면서 나도 좀 얻어먹게.
좋아요.
응?
여에스더의
맛.
비싼데 좀 알아, 비싼데. 미인이랑 결혼을 하면 1년이 행복하고.
밥 잘하는 여자는 평생이라고.
그래.
돈 잘 버는 여자는.
돈 잘 버는 여자는 대대손손 행복한 거야. 내가 공부를 좀 했다. 어떤 사람을 만나야 하느냐. 오늘 우리가 갈 식당은 남도 음식을 대표하는 아주 소문난 맛집입니다. 집사람이 우울증 심하기 전에는 우리가 꽤 자주 갔다가 우리도 진짜
아저씨, 잠깐만요. 나 거기 한 번밖에 안 갔어요.
왜 한 번밖에 가? 내가 기억하는 거로만 한 너다섯 번인데.
딴 사람들하고 갔겠죠.
아니야, 에스더. 너하고 여러 번 갔어.
나하고요?
그래.
난 간 기억이 한 번밖에 없는데?
아니야, 당신하고 나하고만 간 적이 한 번 있고, 그 다음에 함생리하고도 여러 번 갔어.
나 이런 말 들으면 왜 그 가스라이팅에 당신은 여러 번 갔어 이렇게 느껴져.
아, 진짜.
아, 내가
여러 번 갔다니까. 거기가 그 토말이라는 데예요. 근데 토말이라는 게 땅의 끝이라는 뜻 아니야. 거기가 해남을 상징하는 것 같아.
어,
몰라, 내 예상이야.
아,
신동엽 그리고 성시경 이런 유명 연예인들 단골이야.
성시경 씨.
성시경이 학교 선배 아니야?
성시경 고려대다.
아, 고려대니? 아,
고대하고 연대하고 사이가 얼마나 나쁜데요. 고려대는 막 뭐지 머리를 뒤로 넘겨서 날리고, 그 다음에 연세대는 사랑한다 연세 디디디디 연세 난다다다다다.
야, 너 많이 놀아봤구나.
나는 내가 전혀 좋아하지 않는 남학생이 연대 축제 가자 그랬는데 그때 내 짝사랑이 피크에 달았을 때여서 나도 화가 나서 그 남학생이랑 연대 축제를 갔잖아요.
대박, 진짜요?
응, 응.
그 화풀이로 딴 남자를 만난 거야?
아니 그냥 이 축제만 갔어요. 손도 안 잡고요. 그냥 솜사탕 좀 먹고.
너 그렇게 화풀이로 갈아타고 이런 거 하지 마. 그거는 도덕적으로 옳지 않은 행동이야, 에스더.
아니 내가
그 상대방은 뭐냐? 상대방은 무슨 뭐 실험동물도 아니고.
아니 혜걸 씨 잠깐만. 그게 아니라 내 첫사랑을 내가 사귄 게 아니라니까요.
그러니까 너가 차여서 답답해서 화가 나서 홧김에 다른 남자도 한번 만나봤다.
음.
그 얘기 아니야.
그 남자가 내 첫사랑 친구예요.
그러니까 더 나쁘네, 그러니까.
아니 걔
서울대는 축제가 진짜 없어요?
진짜 재미없어. 아크로폴리스 앞에서 데모하면 나는 최루탄 터질 때 멍청하게 가운데 서 있고, 내가 너무 멍청해 보이니까 그 군경 아저씨들도 날 잡거나 때리지는 않더라.
<laughs> 갑자기 내가 에스더 버킷리스트 새로 하나 생겼다.
들 데리고 오고.
내가 변장을 하고 젊게 옷을 입고 연세대 고려대 축제 때 잠입해갖고 한번 놀아보고 싶다.
어. 정말요? 혜걸 씨, 그럼 나도 갈까?
같이 가자. 좋아, 그러면 재밌겠네.
응.
응원 열심히 해봅시다.
아, 혜걸 씨의 버킷리스트. 응, 오케이.
배추하고?
지금 뭐가 좀 인기가 좋아요?
홍어하고 낙지 좋죠.
홍어 낙지야.
네네.
예.
좋아하는 걸로.
낙지 하나.
낙지면 탕탕이나 드릴까 산낙지 드릴까? 낙지가 너무 요즘에 작기 때문에 탕탕이라고 완전 조져갖고 표현이 좀 잘못됐다. 그래 조져갖고 두껍게 두껍게 산낙지를 먹는 것도 식감이 좀 있어.
그래,
네네, 그럼
응.
시킨 대로.
산낙지로.
조져, 조지지 마. 빨리 말해봐.
네. 조지지 마.
아, 조지지 마.
<laughs> 좋아요. 그리고 삼합도 주시고요.
아니, 저는 다 좋은데요. 돼지고기가 있잖아요. 삼합은. 기름이 적은 거 없어요, 혹시?
그렇게는 따지지 마. 집에 가서 에스테이트 해달라 그래.
아, 예.
왜 그래?
알았어요. 맞아, 맞아.
너무 잘하셨어요. 예, 예.
그치? 응. 탕은 대구탕이 좋아요.
대구탕?
대구탕?
대구탕.
그럼 탕은 대구탕.
근데 대구탕은 또 대구 머리 넣어서 하는 거 아니야.
또 머리가 들어가 못 먹는데 이거 어떡할까요?
머리 내가 빼줄게, 끓인 다음에.
와! 감사해요.
누나가 해줄게.
아, 저기, 여기가 <laughs> 너무 익숙한 것 같아요.
어. 아니, 그렇다니까.
왜냐하면 그 연예인분들 오시면 다 이 방이야.
너 여러 번 왔어.
다 이 방.
아,
너가 그래도 기분이 좀 좋은 모양이다. 그래. 오늘은 왜 여여사님 기분이 좋으신 이유가 뭔가요?
이유는요. 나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어제도 역사를 쓰고 와서.
어제 홈쇼핑 2시간 걸려서 가셨다면서요.
너무 차가 밀렸어. 그래도 결과가 좋으면 다 좋다.
잠깐만. 자기는 그걸 어떻게 하냐? 2시간 걸린 거?
진짜 다.
너가 얘기한 거지.
저기 재혁 씨가 UPI 통신이야, UPI 통신.
얘가 완전히 줄줄 새네.
나는 안 받아 알아. 어제 박사님이 홈쇼핑하러 가는데 2시간 걸리고 와서 오늘 혹시 촬영이 취소되지 않을까요? 그게 걱정인 거지.
당신을 걱정해서. 그래. 좋았어.
어머.
또 이거 다 우리 손님이 나 먹으라고 준 거 한 잔 먹어볼래? 이거 하수 다 우리 단골 손님이 나 먹으라고.
예, 예.
어머나, 어머나.
이모 술 좋아한다고. <laughs> 자기 한 잔 먹어봐.
와, 근데 그 위는 다 이모님이 다 드신 거예요?
와.
우리 이쁜이는 막걸리 한 잔 먹고.
예. 네.
네.
자, 자, 자. 자.
감사합니다, 이모님.
그렇지.
아싸, 야, 이거 오늘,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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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이거 다음에 이것이 이렇게 하는 거죠.
여기를 쳐야 돼. 툭툭툭. 그럼 가스가 안 나와.
이렇게 하면 이제 가스가 안 나오는 거지. 오케이.
신랑이랑 사느라 고생이 많어.
고생도 많지만 좋은 점도 많아요.
자, 에스더 TV 팀.
자, 건강하게 즐겁게 행복하게 살고 이것이 건강하세요.
여기도 얘하고도 해야 붙여야지.
아, 했는데. 내가 재혁이하고 제일 붙어 다니잖아요. 이게 산낙지.
산낙지 안 주지 거.
산낙지.
오케이.
응.
아, 맛있겠다요. 이렇게 먹는 거래요, 이렇게. 아, 근데 난 이걸 김에 싸서 먹는 건지 처음 알았네.
나 여기 찍어 먹는 게 아닐까?
맛이 기가 막히네.
와, 김에 싸서 먹으니까,
응, 맛있죠?
네.
응.
이거 신선하고 그냥 씹어 먹으면 나 질기다고 생각이 될 텐데 꿈틀꿈틀댄다.
이것도 먹어봐, 맛있어.
좀 불쌍하긴 하다. 하지만
얘네들이 우리 입에 안 들어오면 어디 바닷가 어디 모래펄에 박혀서 그냥 죽을 애들이야, 그냥.
나 그죠. 그러면 어부들도 저기 안 좋고.
그래, 뭐 다 자연의 순환이야.
야, 좀 맛집 좀 더 알아봐. 이런 걸 찍으면서 나도 좀 얻어먹게.
좋아요.
응?
여에스더의
맛
비싼데 좀 알아, 비싼데. 응?
그렇지.
응?
무조건 비싸다고 맛있는 게 아니에요. 많이 안 비싼데 뭔가 남들이 따라오지 못하는 맛. 그런 거. 너무 감사해요.
홍어 사와.
천천히 잡숴. 응?
저 이거 좋아해요.
예.
아, 또 이거 뭐.
예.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
보이죠?
이 홍어가,
너무 맛있다. 전라도 쪽에 특유의 아주 고급진 젓갈 맛.
음.
자, 여러분.
그래서 그 뱉어내면 안 돼요?
이 비싼 걸 왜 뱉어놔? 아, 어우, 이제 올라온다. 올라옵니다. 그러나 너무 맛있습니다.
정말?
오.
혜걸 씨 옛날에 이거 홍어 못 먹었었는데.
잘 못 먹었지.
근데 나는 궁금한 게 이 빨간색하고 약간 노란색하고 무슨 차이일까?
몰라.
나는 어쩐지 노란색이 나을 것 같아. 근데 이 홍합의 냄새가 이게 찌들고 오래된 그런 냄새가 아니네.
오.
야, 이거 너무 맛있네.
이 홍어가 별로 힘들지 않다.
음.
많이 먹어야겠다.
근데 나 진짜 도곡동 벗어나서 외식하는 거 오랜만인데 오늘 이 집으로 너무 잘 왔어요. 보리굴비도
야, 이거 해갖고 지금 가는 길에 몇 개 더 시켜야겠다. 이거 하나 더 시켜.
먹어보고 싶기로 했어요. 근데 이 보리굴
아, 이 양이 너무 작잖아. 하나 더 해.
음식 욕심.
이거 나 혼자서도 한 두 개는 먹겠구나.
알았어, 하나 더 시킬게요.
야, 이 보리굴비가 역시 이게 맛있네. 이렇게 해갖고 이게 어떻게 먹더라?
밥을 녹찬물에 말아서.
응?
아, 이거 녹차물 이거 보니까 저절로 입맛이 난다. 난 내가 진짜 음식을 잘하는 여자였으면 조금 더 삶이 재밌었을 텐데.
북한에 유명한 얘기였어.
뭐요?
미인이랑 결혼을 하면 1년이 행복하고,
옛날부터 내는 얘기예요. 누구는 3년이고요. 그 다음에 밥 잘하는 여자는 평생이라고.
그래.
오. 돈 잘 버는 여자는요?
돈 잘 버는 여자는 대대손손 행복한 거야. 자식 그냥 손자까지.
근데 여기 보리굴비 이 집은 잘 되는 게 잘 되니까 재료도 더 좋고 보리굴비가 보통은 말라 비틀어져 있거든. 근데 여기는 살이 다 있네.
음.
혜글 씨 그거 못 먹죠? 닭발 못 먹죠?
음.
순대 못 먹죠? 곱창 못 먹죠?
닭껍질, 비계,
그 다음에 무슨 국밥에 돼지 기가 들어간다면서요.
음.
소머리탕 이런 거 절대 못 먹어.
제일 맛있었다 하는 기억에 남는 음식 있으세요?
우리는 음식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이야.
해외에서 드신 것도.
그래도
근데 나는 하나 있어요.
뭔데?
옛날에 대구에 대구회관이라고 있었는데 우리 집은 늘 토요일 날 저녁을 외식하는 게 룰이야.
음,
그러면 이제 돌아가면서 가는데 대구회관에 전골인데 소고기를 얇게 해서 구워 먹고 그 다음에 전골을 먹는 거구나.
음,
근데 그 소고기도 그때는 그렇게 맛있었어요.
난 되게 가난한 어린 시절에 내 작은 아버지가 대한항공에 취직을 했어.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식구들은 이제 밥을 사준다 그래갖고 그때는 미도파 백화점이란 게 있어.
음. 어, 어,
거기에 가갖고 불고기를 먹은 거야.
어, 어, 어,
내가 아마 초등학교 뭐 들어가서 뭐 2, 3학년 때일 거야. 아무튼.
음.
어, 어.
왜 이렇게 맛있냐 그래서.
너무 놀랍겠다.
너무 맛있어 불고기가.
처음 드신 거예요? 그때 불고기를?
거의 그런 거지.
음,
음?
교토에 고기를 야끼니쿠 이렇게 구워서 아주 맛있게 주는 데가 있어요.
음.
근데 나는 그때까지도 나는 돼지고기는 못 먹는 사람이야 하고 돼지고기 못 먹어 하고 있었거든. 근데 그걸 구워서 주면 내가 그렇게 그걸 잘 먹으면서 정말 맛있다 이러면 어머니 아버지가 야, 저거 돼지고기인데 소고기로 잘못 알고 잘 먹네.
<laughs>
<laughs>
세상에서 진짜 여에스더 속여 먹는 게 제일 쉬워.
나는 오늘 봤던가? 69세 할머니하고 그 또래 할아버지하고 두 분이서 고속도로로 운전하고 가다가 차가 그냥 멈췄어.
음,
근데 할머니는 관절이 너무 안 좋아서 못 나오실 것 같아서 할아버지가 멈춘 차 몇십 미터 앞에서 했거든.
네. 아,
근데 차들이 쫙 갈라져서 다 갔어. 근데 갑자기 트레일러 한 대가 이렇게 오는데 아무리 할아버지가 이렇게 해도 속력을 줄이지 않아. 졸았거나 못 본 거나.
음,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딱 왔는데 부딪히기 직전에 할아버지가 비켜버렸어. 그러니까 할머니는 그대로 돌아가시고.
그 영상이 있어?
있어요.
할아버지가 싹 피하는 게 나와?
나와요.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직전에 피해요. 근데 얼마나 고민이 많이 됐을까 하는 거죠.
음,
근데 그걸 또 이제 한문철 변호사님이 보시더니 저 때는 무조건 차에서 나와야 된다.
아,
뭐 다리가 안 좋아도 차에서 나와서 어떻게든 차 안 올 때 갓길로 이렇게 가 있어야지.
아, 음,
근데 그 할아버지가 마음의 갈등이나 이런 게 굉장히 크고 또 죄책감도 너무 클 것 같아.
그쵸.
해거시 같으면 어떡할래요?
야, 그건 진짜 참 쉽지 않은 선택이다.
맞아요.
예를 들면 너가 서 있다 그러면 너를 밀치고 내가 죽을 수는 있는데 이거는 뭐 너를 밀칠 수도 없는 상황이고 그러면 공인이 나까지 죽을 이유가 있나?
음.
아니, 그건 맞는 선택이에요. 왜냐하면 할아버지가 안 죽어도 할머니는 어차피 죽게 되어 있으니까 뭐 다른 가족 생각해서 할아버지라도 사는 게 낫죠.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할아버지는 나중에 죄책감이 크겠지.
나는 무조건 죽을게.
어?
나 죽을게.
I don't want.
아니, 원하든 원하지 않든 내가 원해. 그냥 죽어버릴게, 그냥.
아, 이거 나 I don't want라니까.
근데 요새 왜 그런 것만 봐, 에스더?
왜냐하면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행동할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놓는 것하고 안 해놓는 건 차이가 크죠.
그러니까. 그리고 내가 얘기하잖아. 인간이 다 똑같은 것 같아도 칼로 푹 찌르고 뭐 이렇게 살을 도려내고 이런 것이 별로 이렇게 징그럽지 않은 사람들이 있어. 그런 애들이 이제 그 성향까지 반사회적인 성향을 지니면 완전 사이코패스가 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알려줄게. 오늘 내가 공부를 좀 했다. <laughs> 어떤 사람을 만나야 하느냐. 첫 번째, 이거 아주 중요한 얘기야. 이거는 미국 정신의학회의 DSM 기준에 들어가. <laughs> 반사회적 인격장애 중요한 특징, 거짓말을 잘한다.
어,
거짓말을 상습적으로 너무나 자연스럽게 입만 열면 거짓말하는 애들이 있잖아.
네.
그게 되게 사소해 보이잖아. 그런 애들이 사이코패스가 많아. 이제 예를 들면 내가 늘 한 얘기인데, 오빠는 프로야구 어느 팀 좋아해요 하면 여자애가 예를 들면 부산 애다. 그러면 자기는 뭐 타이거즈 팬인데 싹 거짓말하는 거야. 아, 나 자이언츠 팬이야. 뭐 이런 거.
그 정도는 귀엽네.
아니, 그러니까 그 귀엽다고 말하는 그런 게 그냥 수시로 입만 열면 그냥 거짓말을 막, 이 거짓말을 너무 편하게 하는 사람, 이게 단순히 아, 이거 좀 나쁜 놈의 수준이 아니고 사이코패스가 그런 특징이 있어.
어. 그래서,
그리고 두 번째, 나한테만 잘하는 사람.
아, 예를 들어 이렇게 식당에 오잖아?
어,
그러면 내 여자친구한테만 잘하고 서빙해주는 분이 조그만 실수해도 다 꼬려보고.
아,
그러니까 우리가 기대하는 평균치의 반응을 벗어나는, 나한테는 너무 과도하게 잘해.
어,
근데 딴 사람, 특히 힘이 약한 사람들, 뭐 경비 아저씨나 서빙하는 분들한테 과도하게 화를 내고 갑질하고 이런 경우 있잖아. 이 진폭이 천사 아니면 악마 뭐 이런 애들이 있어, 감정이. 이게 경계성 인격장애야. 이거 환장해요. 그럼 환장해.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잘 기억을 해야 돼. 이 두 가지가 함부로 인연을 맺으면 안 되는 중요한.
맞아.
응? 응.
반사회적 인격장애는 이제 많이 드러나니까 사람들이 피하는데 경계성은 그 사람과의 갈등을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아.
음.
전혀 몰라.
근데 또 이제 자기한테 천사일 때 또 그 감정이 있으니까 매정하게 버리지도 못하고, 아, 오빠 이러다가 이 개새끼 이러니까 <laughs> 뭐야 이게. 나 보험 든 거 없지?
해결 씨 보험?
나 보험 든 거 있냐고.
생명보험은 우리 든 거 없고요. 우리 보험은 대충 다 해약했어요.
내가 해약하기 전에 어떤 만행이 있었는지 내가 알려줄게. 해약하기 전에 뭐 지인 통해서 보험 많이 가입했는데 이 인간이 내가 죽으면 모든 돈을 우리 애들한테 다 가도록 한 거야.
맞잖아.
당연한 거 아니에요?
배우자한테 가야지. 그러니까 집사람이 참. 집사람이 죽으면.
해글 씨는 벌 능력이 있는데, 그리고 해글 씨한테 갔다가 애들한테 가면 세금도 증여세 두 번인데 다 애들이 수혜자, 그 애들은 그때는 아직 어리고.
그러니까 나를 못 믿는 거 아니야.
아니죠.
보험은 들었어, 집사람이. 그러니까 이제 내가 물어봤어. 당신이 <laughs> 무슨 일 있으면 수혜자가 누구야? 나는 빵원이야, 빵원.
해글 씨는 그때 30대 정도 되고 건강하고 강의에서 돈도 벌고 방송에서 돈도 버는데 우리 애들은 지금 어리잖아요. 초등학생.
그거는 근본적으로 나를 안 믿는다는 거 말고는 설명이 안 되는 말이야. 당신이 아무리 애들은 내가 돌보면 되지. 응?
근데 해글 씨 원래 배우자 진짜 사랑한다고 난리치던 사람이 배우자 죽고 나면 빨리 재혼하고요. 그 다음에 애 더 안 돌봐요. My darling, my darling 하면서 배우자만.
이 영상이 이제 남을 거 아니야. 이 영상은 100년 후에도 남을 거 아니야. 너 죽고 내가 재혼하는 일은 없어. 나는 그냥 수절할게. 응? 그리고 어쩌면 따라 죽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야, 에스더.
해글 씨, 나는 내가 죽고 나서 해글 씨가 재혼을 하길 원해요. 좋은 여성이 있으면. 왜냐하면 해글 씨는 자기 몸을 자기가 못 돌보니까 사랑하는 여성을 만나서 해글 씨 케어를 해주면 되고 내가 유산도 줄게요.
아니야.
그럼, 어?
너가 유산 안 줘도 이미 내 유산 많아. 너 회사에 나하고 지분도 똑같잖아.
그러니까 해글,
왜 이래 지금.
그러니까.
나는 더 바라는 거 없어. 지금 나는 겨울이하고 자전거 타면 너무 행복해 지금.
생 PD, 지난 월요일 날 홍 박사님 그 자전거 촬영했잖아.
네.
그래서 뭐 도구만지 뭔지 그게 한 4, 5천만 원 하고 더 이상 비싼 거 안 사겠다 그랬잖아.
아, 이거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네.
근데 그날 저녁에 내 침대에 누워서 내가 이제 딴 건 안 살 테니까 그거보다 조금 더 비싼 그 전기가 아닌 발로만 가는 거 사면 어떨까 이러더라.
근데 하루 만에, 하루도 안 지나서.
그날 저녁에. 와, 그래서 나는 아, 어쩔 수 없구나. 해걸 씨가 바뀌기를 원하는 건 말도 안 되는구나. 그리고 나 죽으면 따라 죽을 필요 없고요. 해걸 씨 좋은 여성하고 재혼해서 잘 살아요.
아니야, 에스더. 잘 지내자, 에스더. 살아있을 때 잘 지내고 이렇게 맛있는 것도 먹고.
그리고 나는 해걸 씨가 죽어도 나도 근데 재혼은 안 할 것 같아. 저기 결혼해서 사는 거 힘들다?
진짜 힘들다? 애기 낳고 키울 때는 정신이 없지만 이제 애들도 다 크고 이제 나이가 들면서 서로의 그 좀 좋지 않은 성격도 나타나고 그러면은 좀 힘들다? 근데 오늘은 혜걸 씨가 잘생겨 보여서 우리 그
좀 희망적인 얘기를 좀 해. 또 내가 참고로 얘기하는데 우리 제주도 금고 안에 돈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집사람 집이나 우리 집에 와도 비싼 뭐 보석, 다이아몬드도 하나도 없고 금붙이도 하나도 없고 현금도 하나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저희 집만은 좀 털지 마십시오. <laughs> 부탁합니다. 그리고 우리 집사람 뭐 이렇게 손대는 놈은 내가 분명히 하는데 내가 지구 끝까지 쫓아가서 잔인하게 보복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생각은 1%도 하지 마십시오. 전직 CIA 요원까지 내가 섭외를 해갖고 그래갖고 지구 끝까지 쫓아가서 아유 그냥 박살을 낼 테니까 꿈도 꾸지 마세요.
음, 음.